부분 공사지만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 새 건데 철거하면 너무 아깝잖아요. 작은 침실로 이루어졌던 공간이었는데 여기 부분을 과감하게 철거를 싹 해버렸어요. 넓게. 안녕하세요, 디어뷰 인테리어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전체 인테리어가 아닌 부분 인테리어입니다. 전체 인테리어 영상도 많이 올리긴 하는 중이긴 하지만 오늘은 또 특히 신축 아파트예요. 따끈따끈한 아파트 인테리어 현장인데 부분이지만 부분적으로 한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는 이제 분위기의 인테리어 현장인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가 항상 영상에 담아드리는 내용 중에 한 공간이 바로 이 현관입니다. 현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의 첫 인상이자 우리 집의 컨셉을 작게나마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부분 공사지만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필름으로 다시 색깔을 입혀줬어요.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우리 집의 컨셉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이렇게 으리으리한 중문까지 보이게 되면은 아, 우리 집이 어떤 컨셉으로 들어갔구나. 지금 제가 밟고 있는 이 디딤석 이 부분까지도 필름으로 싹 감싸 주었습니다. 훨씬 더 고급스럽고 아늑한 현관 공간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많은 분들이 거실이나 침실 쪽에 조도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궁금해하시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등박스 조명을 어떻게 넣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, 그리고 매입등을 어떻게 구성했을 때 어떤 조도가 나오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현장의 구성은 멀티 매입등 오 구짜리 두 개가 시공되어 있어요. 거실 티비 쪽, 소파 쪽도 같이 두 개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, 이 등박스 조명에는 전구색 티 파이브와 주광색 티 파이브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쉽게 얘기해서 한 줄, 두 줄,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혼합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의 밝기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보시는 이것은 전구색 티 파이브 조명과 주광색 티 파이브 조명이 같이 들어온 상태예요. 엄청 밝아졌죠? 한 개만 켰을 때보단 그래도 두 개를 켜니까 훨씬 더 밝게 올라올 수 있는 밝기로 보여주실 거고, 추가적으로 매입등, 도트등까지 켰을 때 조금 더 밝아질 겁니다.
이런 식으로 우리가 취향에 맞게끔 조명들을 구획하실 때, 계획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라도 뭐, 아, 인테리어 계획 중인데 매입등을 이렇게 했을 때 어떨까요? 라는 질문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 같은 경우에도 기존 것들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색깔만 바꿔봤습니다. 하부장은 여기는 포인트로 우드 색상, 상하부장은 이제 포그 그레이 느낌으로 필름을 시공해줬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식세기도 들어갈 수 있게 리폼, 그리고 요 아래로는 청소기 장까지 리폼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다 새 건데 철거하면 너무 아깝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서 반영하는 모습인 걸로 보시면 되고, 주방 냉장고 장 같은 경우에도 새롭게 시공을 했어요. 이 부분만큼은 냉장고가 요즘에 모델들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시공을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코니로 나가는 출입문인데 여기는 깔끔하게 폴딩 도어로 마감을 지어드렸습니다. 안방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이 없으면 안 되겠죠. 붙박이장도 시공을 쭉 했습니다. 했는데 색깔이 포그 그레이 마감재로 들어갔고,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 화장대예요. 얘는 원래 있던 화장대입니다. 기존 거는 약간 조금 더 짙은 그레이 색깔인데 여기다 그냥 우리 말, 많이 쓰는 화이트가 시공이 되면 너무 이질감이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존 것과 최대한 밸런스가 맞게 매칭이 잘 되도록 저희가 고민을 한 결과로 포그 그레이 색상을 맞춰봤더니 뭐 큰 이질감은 없는 그런 원래 있던 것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은 원래는 하나의 침실이었습니다. 작은 침실로 이루어졌던 공간이었는데 여기 부분을 과감하게 철거를 싹 해버렸어요. 넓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이닝 룸, 식탁 자리가 마련이 되었습니다. 주방까지 연결된 부분이기 때문에 훨씬 더 넓어 보일 수 있는 그런 개방감을 주고 있고, 신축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허물 수 있는 벽들이 많아요. 생각보다 가벽이라고도 하죠. 그런 부분들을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주면 훨씬 더 넓은 같은 타입의 아파트지만 다른 느낌의 주방 거실 공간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, 이쪽으로 보시면은 코너 벽인데 직각이 아닌 라운드로 표현을 해봤습니다. 코너 라운드 몰딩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부드럽고 유연한 곡선형 벽으로 훨씬 더 부드럽고 유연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공간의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대전 선화동 스카이앤 하늘채 이 차 아파트 신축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를 보여드렸는데요. 전체 공사가 아닌 부분 공사지만 그래도 임팩트 있는 느낌의 공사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앞으로도 전체 인테리어 공사도 뭐 물론 영상을 담아내겠지만 부분 인테리어 공사 진행하는 과정이나 결과물도 이렇게 가끔씩 카메라를 들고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뭐 견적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